안녕하세요. 전 인기가 많아서 오늘 애들이 많이 들어와요. 내 끌려도 뭐라 하기 없기. 어, 그래. 너 일 등으로 왔네. 너 수행평가 점수 다 해줄게. 반달이도 안녕? 얘는 할아버지가 교장쌤이라서 못 건드리겠네. 그리고 유빈 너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다른 애들 다 불러오면 내가 용서해준다. 어, 그럼. 되고 말고. 지민아, 생각해보고 말하렴. 되겠니? 아니, 야. 아, 아니지. 연우 삼촌이 결혼도 안 하고 잘생겼지? 잘해봐야겠다. 아, 그게 연우야. 반달이는 급했잖아. 근데 지민이 늦게까지 들어오기까지 했는데 보내줄 이유가 없잖아? 맞다. 유빈이는? 유빈, 너 누가 눈팅하래? 너 수행평가 점수 다 해서 줄 거야. 알았고, 난 끈다.
얘들아, 나 실강 켰다. 비번도 걸음. 어, 반달 하잉. 둘 다 하잉. 꼴등은 별로, 쌤 불러와. 아, 그게 내일 저희 삼촌 결혼하는데 축가나 불러줬음 해서요. 진짜죠? 그럼 거짓말이겠어요? 전 거짓말 안 해요. 그치, 삼촌? 그럼 전 실시간 금요. 빠이요.